행동하는, 행동하는 진로, 진로 여행가.
인천의 물류 유통계열의 학교와 학과는 세 개교 네 개 학과가 있습니다. 영종국제물류고가 내년에 국제관세과가 신설이 됩니다. 뭐 수출과 수입에 있어서 그 물류와 관세는 서로 뗄래야 뗄 수 없는 분야죠. 어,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서도 그다지 영향을 받지 않고 오히려 물류 유통 분야는 좀 성장하고 있어요. 국가적의 거래는 무역이라고 한다면 뭐 기업과 소비자 간의 거래는 또 유통이라고 할 수 있죠. 물류는 빼놓을 수 없겠네요. 특히 이제 수출이 국가 경제에 또는 대무역 비중이 우리나라는 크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업무를 잘 수행하기 위해서는 또 국제적인 감각이 좀 필요하고요. 의사소통 능력 그리고 대인관계 능력이 있으면 글로벌 인재로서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물류유통계열에서의 취득 자격증은 보시는 화면과 같습니다. 물류유통계열 학과를 졸업하고 진출할 수 있는 직업 분야는 화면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저와 소통을 원하시는 분은 보시는 바와 같이 다양한 방법으로 소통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특히 유튜브의 댓글로 소통해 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의 행복한 진로여행을 응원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